해주시면. 네, 오늘은 해다방과 탑쉐이프, 그러니까 탑세이프가 네, 같이 함께하는 해다방의 PM 비즈니스 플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우리가 해다방과 탑세이프로 레버리지를 일으키며 우리가 PM 사업을 전개해 나갈 수 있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GLP-1 호르몬 유사체에 대한 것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세요, 그룹장님. 목차를 소개를 드리면요. 첫 번째 다이어트 시장의 흐름과 기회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로 탑세이프와 해다방 시스템, 그리고 세 번째로 복제 가능한 수익화 전략과 네 번째로 성장 로드맵과 실전 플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다이어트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를 살펴보면요. 여기 표에 보시다시피 23년도에 60억 달러였어요. 근데 25년도에는 134억으로 거의 2배 이상 성장을 한 걸 보실 수 있고요. 2030년에는 1,000억 달러 이상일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성장의 주요 동력이 되는 그런 이유들을 살펴보면 일단 비만이 질병으로 인정되면서 성인 비만율 증가. 전 세계 인구의 40%가 이상이 비만 환자라고 해요. 그래서 성인 비만율이 증가하면서 수요의 확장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2023년까지 10억 명 이상이 타겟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주의 깊게 살펴보실 당뇨약에서 파생된 혁신적인 비만 치료제 GLP-1 기전으로 식욕억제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식욕억제제가 GLP-1 호르몬 유사체가 당뇨와 비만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증명이 되면서 만성질환까지도 뭔가 해결이 된다는 이런 기대감에 더 시장성이 있고 확장되어 가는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만이 질병으로 인정되면서 미국의 메디컬 케어나 한국에서도 보험 적용을 많이 고민을 하고 확장해 가고 있다. 그래서 치료비 부담을 낮추게 되면 더 수요가 폭발할 거라고 해요. 그래서 더 기대되는 시장이라고 합니다. 벌써 넘기셨네요. <laughs> 한국도 지금 2030년에는 7천억 규모의, 네, 지금은 한 1,000억대가 좀 넘는데 7천억 규모의 시장으로 확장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흐름과 기회에서 보면 우리가 이게 그 GLP-1 호르몬 유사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소장에서 분비되는 인크레틴 호르몬으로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GLP-1은 음식 섭취 후 혈당이 높아졌을 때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하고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해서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글루카곤 분비는 이제 우리가 혈당을 높이는 그런 호르몬이거든요. 근데 그 분비를 억제해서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GLP-1 호르몬이 분비되면 음식이 천천히 소화되고 포만감이 오래 가요. 그래서 이것이 비만 치료제의 핵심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혈당을 낮추는 효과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 혈당이라는 게 결국 혈액에서 떠다니는 포도당의 농도가 음식을 먹으면 포도당이 혈액에 많아지고 떠다닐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러면 온몸에 있는 세포들이 포도당을 당겨서 사용하도록 촉진하는 게 인슐린의 역할인데 그 역할을 GLP-1 그 유사체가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당뇨 치료제로도 유명하지만 GLP-1 유사체가 엄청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약물이 비만 치료제로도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가와 그런 이제 연구로 인해서 그 GLP-1 유사체 제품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여기, 아, 아니요. 잠깐만요. 네. 그래서 왜 GLP-1에 주목을 하는가 봤더니 당뇨병과 비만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고 심혈관 질환 또 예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뇌혈관, 심혈관 질환 있으신 분들이 사망률을 20% 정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욕 억제를 통해서 생활습관 개선을 유도하고요. 기존 인슐린 치료보다도 저혈당 위험이 낮기 때문에 훨씬 더 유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장기적으로는 간, 신장 보호 효과에도 기대가 된대요. 그래서 사망률도 19% 정도 낮춰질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보고가 있다고 합니다. 네, 뒤로 넘겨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GLP-1 유사체 되게 유명하고 핫한 그 비만 치료제로 유명한 것이 위고비죠. 위고비와 오늘 제가 탑세이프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위고비는 약물 주도형 단기 감량을 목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주 1회 피하 주사, 저희 그 배에다가 맞는 거거든요. 그리고 뇌 시상하부에서 식욕 억제를 하도록 만들어져 있고, 단기간에 12kg에서 15kg 정도 굉장히 빠른 감량을 할 수 있는 이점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의사의 처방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부작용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메스꺼움이라든지 구토라든지 장무기력증, 근육 손실 이런 것들로 한해서 기초 대사량이 저하되고 또 다른 이제 탈모라든지 또 그 췌장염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좀 위험한 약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 고도비만 환자들을 대상으로 개발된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들이 맞았을 때는 좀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중단 시에는 가장 위험한 게 다이어트의 가장 적이 요요잖아요. 요요의 위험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이 GLP-1 호르몬 유사체가 굉장히 우리 몸에 유익하게 모든 장기에 기능을 하고 특히 뭐 현대인들의 그 질병의 대부분이 혈당 스파크로 인해서 그 혈관 질환을 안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리고 당뇨라든지 비만도 굉장히 연계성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신물질이 GLP-1 유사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위고비는 부작용이 있고 일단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쉽게 맞을 수 없고 부작용의 위험도 있어요. 그러면 이 대체제가 있느냐? 대체제가 있죠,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독일 PM에서 나온 천연 식욕 억제제, GLP-1 유사체가 함유되어 있는 탑세이프. 이 탑세이프는요, 루틴 기반으로 자연 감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천연 식욕 억제제이기도 하고요. NTC 기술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98% 이상이에요. 그리고 천연 식욕 억제 성분으로 인해서 뭐 비오틴이 주 원료고요. 칼슘이나 아연 같은 보조제가 있고, 또 특히 또 뭐 그 여주 추출물, 비터멜론이라는 여주 추출물과 그리고 세비름 추출물 이런 좋은 아주 다이어트에 혈당 안정화를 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주 재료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루 두 번, 저희가 이제 세 알씩 두 번을 먹는데 두 번만으로도 굉장히 포만감을 느끼실 수 있고 폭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을 유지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시키는 데 굉장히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대신 탑세이프도 대사작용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기본 대사활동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 몸에서 필요 없는 노폐물은 비워내고 세포에 필요한 영양은 채우는 게 대사활동인데 그런 대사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탑세이프가 바로 식욕 조절이나 식욕 억제가 잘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비자들에게 말을 할 때 가장 먼저 대사가 중요하고 우리가 비만을 해결하는데도 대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희 PM 3종으로 먼저 대사를 좀 원활하게 만들어 놓고 탑세이프를 함께 드시는 게 훨씬 더 탑세이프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대사작용이 먼저 하는 것들이 우선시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사용, 잠깐만요. <laughs> 그래서 실사용자 데이터를 보면 87%가 폭식 감소, 88% 포만감 증가, 86% 식욕 감소, 식습관 개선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만든 탑세이프는 아픈 주사 대신 단 캡슐 3알로 해결이 되는 거고요. 부작용 대신 안전하게, 네, 도핑 프리인 제품이고요. 비싼 가격 대신 합리적인 가격. 위고비 한 번 맞을 거 우리가 6개월 동안 장복하면서 체질 개선도 기대하실 수 있죠. 그래서 탑세이프는 그냥 단순한 보조제, 식욕 보조제가 아니고 GLP-1 유사체 호르몬으로 인해서 포만감 호르몬을 자극해서 자연스럽게 식욕 억제를 시켜주고, 네, 식전 섭취 시 배고픔을 똑똑히 해결하는 천연 성분 기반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장기 부담이 제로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 맨 앞에서 보셨듯이 지금 2030년까지 지금 2025년보다도 거의 한 10배 이상 성장할 이 다이어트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라고 하죠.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한 독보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뒤 넘겨주세요, 국장님. 네, 그래서 탑세이프와 함께하는 해다방이란 이제 한번 보시면 지금 해다방이 진행되고 있죠. 어제부터 해다방이 진행되어 있고, 탑세이프와 함께하는 해다방은 저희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 7days, 7일 동안 저희가 디톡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해다방은 단순하게 우리가 살을 빼는 거에 국한되지 않고 우리 몸의 대사가 잘 되도록, 그리고 autophagy 시스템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루틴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해다방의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제품들이 보면 기본 3종이 대사작용을 원활하게 만들어져 있죠. 액티바이즈 같은 경우는 우리 혈관에 산소를 공급해서 혈관 청소를 해주고, 그리고 지방이나 노폐물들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고요. 리스토레트는 또 독소를 배출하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파워 칵테일 같은 경우는 세포에 필요한 영양들을 채우는, 그리고 장 건강까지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영양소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저희가 이제 제일 먼저 먹는 디드링크 같은 경우는 간을 디톡하는, 간 해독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체지방만 빼는 게 아니고 근손실을 막기 위해서 근육 양을 올려주기 위해서 저희가 프로세이프도 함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 몸의 autophagy 시스템하고 가장 과학적으로 맞아떨어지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해다방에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5종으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 디드링크가 나오기 전에는 저희가 거의 9일, 뭐 한 20일 이런 프로그램으로 했었는데, 디드링크와 탑세이프가 얹어지면서 저희가 7일 만에도 굉장히 놀라운 효과들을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탑세이프는 먹는 즐거움은 그대로 하고 식욕은 지혜롭게 식사 전에 배고픔을 똑똑하게 관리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에 얘기한 것처럼 비오틴이 주 원료고 나머지 칼슘이랑 아연. 그래서 아까 제가 강의 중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가 칼슘이 그 뼈에만 좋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식후에 포만감을 유지하는데 칼슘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체중을 감량하고 체지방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칼슘이랑 마그네슘, 특히 미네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해다방을 하실 때도 아니면 평소에 디톡을 하실 때도 미네랄 섭취를 좀 더 가중시키고 더 많이 해주시면 훨씬 더 빠르게 체중 감량이 되고 체지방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탑세이프로 유지 관리하시기 되게 좋죠. 탑세이프는 대사 조절을 해주고 혈당을 안정화시켜주고 그리고 우리가 근육 손실을 막아주기 때문에 기초 대사량을 유지하시면서 다이어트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배고픔을 똑똑하게 관리하는 그런 보조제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다방에 탑세이프가 얹어짐으로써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거죠. 그죠? 뒤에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7일 해다방 루틴이 3 플러스 3 플러스 1이에요. 이제 뭔지 아시죠? 3일 동안 비우기를 하고, 그리고 또 3일 동안은 채우기를 하고, 하루는 유지기를 가져요. 예전에 유지기가 3일이었는데 이제 하루로 줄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3일 동안, 1일에서 3일차 비우기 단계에는 해독과 순환을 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대사가 안 돼서 막 붓던 분들이 붓기를 좀 완화시키고, 그리고 장 청소를 하기 때문에 식욕이 초기화된다. 그러니까 식욕 조절을 하는데 너무 이제 그 폭식이나 이렇게 했던 분들은 처음에 식욕 조절을 하기 위해서 비우기 단계가 필요한 거고요. 4일에서 6일 차는 채우기 단계예요. 그래서 영양을 공급하고 재세팅, 재부팅하는 시간이에요. 세포를. 그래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포만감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4일에서 6일차 채우기 단계를 거치고 7일차 유지기 단계에서는 루틴을 강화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지속 가능성을 상승시키고 루틴 유지력을 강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7일 동안 건강한 루틴을 만드는 거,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 거, 건강한 대사활동을 위해서 우리가 루틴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여기 우리 탑세이프와 해다방 시스템을 보면 비우기 단계에서는 1일에서 3일차 아침에 공복에 디드링크를 먼저 드시죠. 그래서 간 디톡을 하는 건데 간이 위 같은 경우는 3일이나 일주일 안에 바로 위 점막이 회복이 된다고 해요. 근데 간은 한번 나빠지면 거의 한 18개월에서 2년 정도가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디드링크를 드시면서 한 두 번 정도 연달아, 그러니까 이제 한 달 정도 간디톡을 하신 분들이 지방간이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듣고, 아, 디드링크가 굉장히 빠르게 해독을 해내는구나. 아마 NTC가 적용이 돼서 그렇지 않나 싶고요. 디드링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거기에 그 밀크시슬이랑 스피룰리나 이렇게 좋은 우리 간에 좋은 원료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제일 비우기 첫날 맨 처음에 저희는 이제 공복에 디드링크를 먹고요.
탑세이프를 3알 먹습니다. 근데 탑세이프를 이제 모르고 우리가 먹을 때는 파워 칵테일 먹고 많이 드셨잖아요. 아침 먹고 드시는 걸로. 근데 그 김소라 사장님이 이제 강의하실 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혈당을 조절하고 당 조절을 하게 되면 탑세이프가 또 식욕 억제하는데 조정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파워 칵테일을 먼저 드시면 아무래도 파워 칵테일이나 액티바이즈에 천연 당이지만 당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탑세이프를 그 뒤로 드시면 혈당을 조절하느라고 얘가 쓰여지고 NTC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사가 안 되는 분들이 드시면 바로 식욕 억제나 식욕 조절이 안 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대사가 벌써 급하니까 대사부터 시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우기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 채우기 단계에도 역시 똑같이 유지기 이렇게 이제 루틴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탑테이프 섭취 루틴 요거는 이제 본사 홈페이지에서 나온 건데 7일 해다방이 끝나고 참고하셔서 이렇게 진행해서 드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기회 좀 보여주세요. 급장 넘겨주세요. 그래서 뭐 탑세이프 최신 후기를 보면 뭐 탑세이프 먹고 몸이 가볍고 힘이 넘칩니다. 활력이 가득합니다. 다이어트 할 때 힘들고 짜증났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4시에 6시에 차이나타운 외식하러 갔는데 그 많은 음식들 놔두고 하나도 못 먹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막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해다방 프로그램이 일반 다이어트는 사실은 굉장히 신경도 예민해지고 많이 힘들고 감정적으로 되게 지치고 체력도 되게 고갈되고 이제 억지로 식욕을 참다 보니까 되게 힘든데 해다방은 감정 루틴, 우리가 감정적인 것까지도 되게 케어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되게 편안하고 즐겁게 디톡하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넘겨주세요. 글자 넘겨주세요. 자, 너무 빨리 했나요? 네. 그래서 이 해다방과 탑세이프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 PM 사업을 확장시키고 복제 가능한 어떤 시스템으로 만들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자면 제일 처음 우리가 이제 PM을 접했을 때 매니저 패스가 첫 번째잖아요. 매니저 패스를 해서 우리가 이제 사업자로 평생 유통권을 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해다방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이제 유도를 하는 건데 저는 매니저 패스를 하시던 오토십을 하시던 신규 회원이 오면 먼저 3일 정도를 굉장히 고강도로 저는 메가요법으로 이렇게 코칭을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상담 후에 굉장히 메가요법으로 드시게 해요. 그러면 해다방으로 유입되는 게 훨씬 쉽더라고요. 그 전에 만약에 뭐 한 포, 두 포 이렇게 자유롭게 드세요 이러면 효과를 못 보셨다는 분들도 있고 중간에 오토십을 끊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근데 매니저 패스를 안 하시더라도 일반, 그러니까 오토십 회원이시더라도 결국은 메가요법으로 먹게 되면 한 달이나 한 달 반이면 제품이 다 끝나버려요.
그러면 너무 자연스럽게 뭐 BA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매니저 패스에 풀 세트을 구입하고 그거 풀 세트을 구입하면서 매니저 혜택까지도 설명을 드리기가 좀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3주 정도를 메가요법으로 드시고 나면 해다방이 하나도 힘들지 않다 그러세요. 하나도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수월하게 해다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매니아 소비자들이 생겨나고 결국은 매니아 소비자들이 비즈니스 파트너로 전환될 가능성도 되게 많은 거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해다방에 들어오실 때 첫 번째는 본인이 먼저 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다음에 하실 때는 친구 소개를 하라고 제가 이제 유도를 하고 있어요. 친구를 한 명이든 같이 하실 분들 주변에 없으세요? 한두 명 아니면은 세 분 정도 같이 하시면, 그리고 이제 제가 보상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요. 뒤에 나오겠지만, 자, 세 명 정도 이렇게 하셨을 때 한 단계 내려가면 MM이나 IMM까지도 그래서 수당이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수당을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상과도 연결이 돼서 해다방 초대를 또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고 있고, 그러게 되면 비즈니스 파트너가 또 생겨나는 거죠. 그런 계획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뒤에 넘겨주세요. 자, 복제 가능한 수익화 전략. 첫 번째로 해다방 키트와 SNS 콘텐츠 템플릿 제공. 이게 저는 이제 그 틱톡 라이브와 틱톡에 이제 뭐 피드를 올려서 그 거기에 관한 정보들, 뭐 저희 제품에 관한 정보들, 해다방 홍보에 대한 것들을 정보를 올리고 있고 프로모션 정보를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SNS는 뭐 인스타나 본인들이 좀 잘하실 수 있는 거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후기를 콘텐츠로 기록. 역시 틱톡이나 인스타 게시물로 올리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후기 콘텐츠를 기록을 하면 자동 홍보가 되고 자연스럽게 파트너 유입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틱톡 라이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오래 지켜봤어요. 그게 지켜봤던 게 제 방송을 오래 봤다는 분들도 있지만 제 틱톡에 있는 게시물들을 계속 보시다가 라이브 들으시고 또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세 명에게 해다방을 홍보하고 초대하도록 적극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품 판매 없이도 수익 구조가 형성이 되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니저 육성. 3명이 5명에게 전달을 할 때 그런 복제 시스템으로 IMM을 만들 수 있다. 사실은 저희 사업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게 IMM 창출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여행도 그렇고 자동차 보너스도 그렇고 제가 IMM을 두 라인 창출하면 네, 월드 투어도 갈 수 있고, 그래서 IMM을 창출하는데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뒤로 넘겨주세요.
자, 그래서 성장 로드맵과 성장 플랜에서 탑세이프와 해다방이 접목돼 제가 이 포인트 계산을 한번 해서 도표로 그려봤는데요. 탑세이프, 그러니까 해다방을 하려면 저희가 일단은 오토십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액티, 뭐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5개를 구매하시도록 해요. 앞에 메가요법으로 드시면은 그게 빨리 끝나기 때문에 5개를 구매하시도록 하는데 이제 3개로 잡고요. 그 다음에 디드링크 하나, 그 다음에 프로세이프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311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5명에게, 저는 이제 사업자니까 5명에게 300 전달을 했을 때 5명이 해다방에 참여했을 때 311포인트. 네, 이렇게 5명이 하면요. 그 5명이 3명씩만, 3명에게만 전달, 3명에게 전달하고 3분이 뭐 해다방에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하면 1244포인트가 돼요. 근데 1244포인트 곱하기 5를 하면 6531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MM이 되는 거죠. MM. 그리고 만약에 5명씩 하시면은 9600포인트가 넘으니까 거의 IMM이에요. 근데 이제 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해다방 키트만 얘기했지만 해다방 키트 아니고 다른 것도 구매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훨씬 포인트가 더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한 단계만 더 내려가서 또 3명씩, 9명이 3명씩 전달을 해서 했을 때는 2799포인트고요. 이 포인트를 다 합치면은 거의 VP 포인트가 나와요. 그리고 5명씩 전달하셨을 때는 EVP 포인트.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실 게 내가 직접 추천한 사람 말고 한 단계만 내려가도 IMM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복제 툴로 복제를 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레버리지가 일어나고 사업 성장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표를 만들면서 저도 놀랐어요. 와, 이 해다방과 탑세이프가 얹어진 이 프로그램이 정말 굉장히 강력한 비즈니스 플랜이 되겠다. 네, 레버리지 확장에 엄청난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랜으로 한번 전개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부산 그 강의에서 김수영 사장님 그 파트너이신 저번에 해다방 하셨던 분 있죠. 박광선 사장님인가? 네, 남자분이 후기를 얘기해 주시는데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분이 계속 이 해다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네, 지금 레버리지를 확장하고 계시다고 네, 후기도 발표해 주셔서 네, 네. 박광순 사장님. 네. 그래서 되게 강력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이고요. 해다방 시스템은 복제 레버리지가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보통 해다방 해봤어로 관심 유입이 가능하죠. 그리고 왜냐하면 모든 분들이 다이어트 니즈가 강하기 때문에 해다방 해봤어로 유입을 하고 챌린지를 통해서 시도하는 거예요. 도전해 보시도록 유도를 하고, 사실 제가 틱톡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미 저희 해다방은 굉장히 브랜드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PM은 뭐예요? 잘 모르시는데 해다방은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다방 그거 어떻게 참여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아주 정중히 거절을 해요. 저희 해강그룹이 아니면 <laughs> 들어오실 수 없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만약에 회원가입을 안 하셨으면 저희 파트너가 되셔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소문이 나 있는 거고 실제로 확장성이 극대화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해다방과 탑쉐이프, 해다방 시스템이 콘텐츠화가 되고 또 우리 파트너가 대신 움직이는 순간에 레버리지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빨리 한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여러분들도 이 성장 로드맵과 성장 플랜을 잘 기억하시고 해다방 프로그램 이 좋은 시스템 잘 활용하셔서 레버리지 확장하시는 그리고 PM 사업도 네, 성장하시는 그런 계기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